와, 쳤어 벌써. 오! 이만한 걸로 왔다, 이만한 거.
어, 왕문어?
어, 왕문어. 또 왔다. 앞에 왔다. 와. 잘 올라오네?
내 깡에 하신인데.
아씨, 네 옆에 있으면 안 되는 거 아이가?
몰라, 요즘에 고기 못 잡은 지 오래됐다.
왔다. 아이고. 애기하네, 살짝. 눈금이네, 눈금이. 작다. 이거 보고 나중에 살려주자.
라면.
라면? 라면 사이즈. 라면용 심하게 할까? 뭐고? 이 얘기가.
어쩐지 가벼워지지.
하나. 아, 아니다. 아, 됐네? 그렇지, 나이스.
몰라.
아. 왔다. 오, 조금 된다, 이거는.
1차 어디 갔노?
여기 있다.
오, 오,
자. 야야야야, 제대로 떠야지.
들어줘.
<laughs> 자. 야, 오늘 막 올라타네. 오늘 올라탄다, 막, 뭐가. 또 나왔다. 우와.
문어는 크다 이거. 응? 문어는 크다 이거. 잠깐만! 문어.
야, 잡아도 됐다, 근데. 안 되겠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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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자,
방금 내놨는데.
우와!
고민하게 만들어도
와, 한번 찍어도 돼요? 와, 축하드립니다. 아, 뒤에도 왔다. 오, 섰다. 또 잡았다. 와. 오. 오. 또 잡으셨네. 와, 연타다, 연타. 우와.
하는 게 딱 잡았지.
와. 좋다, 좋다. 우와, 축하드립니다. 잠깐 한번 들어주세요. 야, 축하드립니다.
우린 안 잡혀도 안 잡혀도 살겠냐.
야, 오늘 다 잡으시네. <laughs>
집에 갈 때만 집에서.
뭔가 온다.
오, 온다, 온다, 온다.
쭈꾸미다. 됐다.
<laughs> 쭈꾸미. 자, 나이스. 우와. 와. 왔나?
응.
왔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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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나? 오, 문어 맞다.
쭈꾸미.
쭈꾸미. <laughs>
쭈꾸미. 이 귀여워서 어떻게 먹노, 이거?
야, 앞에는 큰데 뒤에는 작노.
엄마 이런 애들이 엄마 찾으러 가다 잡힌 기지.
엄마 이런 애들이 <laughs> 엄마 찾으러 가다가 우리한테 무는 거가. 앞에서 엄마 잡아갖고.
어. 문어 헤드샷 쳐야 되는데.
응?
헤드샷 쳐야지 바로 큰 게 무는데.
하고
내 잡았다.
아. <laughs> 뭐가 내 채비라고 들어갔다 들어갔다 그러더라. <laughs> 와, 또 왔다.
이제 그만 찍으라.
아. <laughs> 와, 겁나 무겁다. <laughs> 형제 맞네, 우리.
<laughs>
둘 다, 씨. 우리 둘이 해갖고도 못 이길 것 같은데.
응.
둘이 해도 못 이길 것 같아. 물이 꽤 빠르다, 오늘.
음.
물물이고?
몰라.
<laughs> 뻥뚫려 먹으면 가면 당했다. 어? 어, 키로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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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로수.
이거 완전 아예 걸린 거가. 아, 씨, 뭔데? 빠졌나?
아, 키로수인 줄 알았다, 순간.
아, 나 크라켄이었겠다, 이거 분명.
크라켄?
어.
다리만 있는 거 아이가, 혹시?
몰라.
오, 오, 무겁다.
응.
무겁다.
미쳤다, 이거, 씨. 돌 아니면 문어다.
<laughs> 좋아해, 무겁다.
긴장 타라.
돌 두 개네. <laughs> 돌 두 개네. <laughs>
<laughs> 망할.
돌 두 개, 씨. 와, 굉장히 많이 휘더라고.
<laughs>
<laughs>
진짜 문어다, 문어 잡았다.
아, 그나마 좀 무너졌다, 그래도.
와.
한번 보여주고 온나.
문어.
<laughs> 양쪽에서 다 잡고 이제 나만 못 잡고 있네, 씨. <laughs> 와, 물살 봐라. 많이 밀려갔다.
He was 16, holding her hand, they were wasting all the time they had.
나이스.
They were building this wonder.
오, 몽둥이. 아, 너무 작다, 근데. 왔어, 왔어.
Time stayed as long as they wanted.
오.
이제 문어다 게 올라온다.
아니, 뭔데?
와.
They needed, the world flies around me.
오. <laughs>
나온나? 문어야, 나온나?
Won't you stay here together?
문어.
We can learn Each other, find us another
와, 이제 문어 같은 거 올라온다, 이제.
be all the beauty
아는구나.
Won't you sing me a song and
저기 봐봐. 이거 통통 안 튀고 가만 놔두면 지가 와서 덮치는데.
flowers will
맞나?
어.
grow, we'll conquer the world. These feelings will remain with me.
문어다. 야.
She was spinning
진짜 사이즈 괜찮다. 아.
문어네, 문어.
사이즈 괜찮아, 문어.
daydream, waiting, counting and
오, 좋다, 사이즈 좋다, 이거.
그러니까 문어 맞네.
wishing that ship to sail them away.
동생분
쓰레기인가.
코로가 됐어.
Can't you see it's coming, shining in the distance,
반갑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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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 왔다, 문어 왔다.
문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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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다.
leaving all reason behind. Let's
무겁다고 들고 올라오니까네.
와, 7마리째. 와.
야호.
가까이 한번 찾아봐, 가까이.
stay here
어? 내가 한번 찍어야 되는데, 일단.
together. We could nurture each other,
사진 한번 찍어줄까?
큰 거 잡으면.
us another
어, 오케이.
be all the beauty we'll see. Won't you sing me a song and take me among the flowers we'll
맞네? 야, 8마리, 야.
어?
grow, we'll conquer the world.
아, 망할.
These feelings will remain with me.
<laughs> 어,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야, 또 빠졌다. 또 빠졌다.
히트를 외쳐야지. <laughs> 혼자 소리 못 잡는.
Be my forever, stay here together, we could nurture each other.
이거 뭐고, 이거.
우와. 와, 키로.
왜 시장 문어 뚫갔나?
키로 좋다단다, 키로. 키로 좋다단다.
히트라고 외쳐줘야지.
나는 어릴 적에 친구들이 내게 물었지. 너는 어디서 왔니?
뭐고, 이거.
우리랑은 많이 다르지.
이상하게 뭔가 달리는 거 있네.
영어도
문어네.
오, 문어네? 어, 오,
빠진다, 빠진다. 뜰 쳐대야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됐다. 어쩔 수 없다. 절로 땡겨라, 뜰채 여기로 가운데 놓고.
아,
쬐깨나더라. 신경 쓰지 마라.
안 작더만, 크더만.
원래 놓친 고기는 쬐깨나다.
다리만 이렇게 딱 얹고 있어갖고.
쭈꾸미가 조금 크다 생각하면 된다.
이게, 가만히 있는 놈은 안 물고, 뭐, 움직이는 거에 문다, 얘들이.
와, 이것도 돌 아니면 그건데, 이것도.
오, 오, 이야, 나 축하한다.
우와, 대학 문어 잡았다. 이거 떨어진다.
오, <laughs> 큰일 날 뻔했다, 씨.
이건 한번 찍자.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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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내 휴대폰 줄게.
어? 휴대폰 준다고? 기타로 찍어야지.
이건 좀 올라가 찍어줘, 일단.
자, 일단 한번 들어봐. 어. 저긴다. 아, 좀만 들어가봐. 아, 됐다. 사진?
응.
나 같은 얼굴이 많았지. 그들도 내게
실험으로 실제로 보고 싶다.
통영 가면 판다.
아, 다른 거 말고.
6만원. <laughs>
<laughs> 6만원.
그 한 마리 사고 다 망할까 <laughs> 잡았다고. 밥 먹고 또 우리가 막 건지 올려야 되는데, 지금 저기 있어. 원칙인데. 건질려면 밥 먹을 시간 있나 하면서 막. 그 말에 밥이 넘어가나 하면서 막.
오케이. 오케이. 제발 떨어지지 마라. 사이즈는 안 크다.
그래도 받쳐야 문어에 대한 예의가 아니다, 그거는.
Nope.
떨타라.
<clears throat>
떨타라. 놈들 보기 전에.
자, 이제 오늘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5분만 더 있지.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다 잡았는데. 아, 여기도 놀랄까 살아있다. 봐봐라. 우와, 여기도 많이 잡았다. 우리가 제일 꼴찌다. 그래, 우리 두 명이 산 거보다 혼자 잡은 게 더 많다. <laughs>
아저씨요.
와, 여기 맛있는데 여기.
고기, 돼지고기.
맛있어.
어?
맛있어.
그 마루에 밥이 넘어가나 하면서 막.
아, 나 문어 잡을 줄 알았는데.
그 마루에 밥이 넘어가나 하면서 막.